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많이 오셨네요. 제 눈앞에 한 300분 정도 보이시는데, 어우, 진짜 많이 오셨어요.
네, 300분. 네, 300분답게 박수 소리도 엄청 크고요. 감사합니다. 최고세요, 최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한번 켜주시고요. 박수 소리에 마이크가 나갔네요.
아, 네, 됐습니다.
<laughs> 아, 네.
저희가 경기민요를 준비했는데, 우리 국악을 들을 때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역시 300분답게 바로 하시네요. 추임새가 있는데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 제가 얼씨구 하면은 얼씨구 해주세요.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아우, 좋습니다. 공연 때마다 들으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오늘 들려드릴 곡은 경기민요의 대표곡인 노랫가락과 신나게 또 군밤타령, 뱃노래, 잦은뱃노래 이렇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송안녕 길어서 멀리 바람에 날령이 와서 바람에 날려들어간다.
얼씨구!
좁은 속에 달려왔다. 아마도 날령이 온 것을 여러분 보려고 쉬고.
이렇게 얼씨구 하시면 제가 얼씨구 해주세요. 얼씨구! 좋다!
충신은 만조성이요 노자연령은 아라지라. 네, 바로 이어서 신나게 군밤타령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같이 해주세요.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연평바다에 어디서 휘바람 분다.
얼싸졌네
하전대 군밤이요 에라 세상이로구나.
봄이 왔네 봄이 왔어.
얼씨구.
이산 저산에 얼싸 새봄 왔네. 얼싸졌네
하전대 군밤이요 에라 세상이로구나. 봄이 온다, 봄이 와요.
그리고
이산 저산에 어디서 물결이 온다.
얼싸졌네
하전대 군밤이요 에라 세상이로구나.
기타 짓네 기타 찢어 눈치하지도 얼싸 한부 짓네. 얼싸졌네 하졌네
군밤이요 에라 세상이로구나. 달고 달다 달고 달다 무저강산에 어디서 저 달이 밝아.
얼싸졌네
하전대 군밤이요 에라 세상이로구나. 감사합니다. 이어서 뱃노래와 잦은뱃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뱃노래 다들 아시죠? 같이 해주세요.
어이야 디여사 같이 어이야 디야 어디 타냐자 뱃머리가 잤나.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어서리 서량도 하구나.
얼씨구 좋다. 다 같이 손을 모으시고
어이야디여사
끌어올리세요.
어이야디야 어이야 자백더리가 잔다.
남산 강가에 어르신이여 갈매기요 어슬 싸워 많다구나.
나
다 같이 땡기세요.
얼씨구 어이야디여사 좋아요. 어이야디야 어이야 자백더리가 잔다. 같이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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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고 좋다.
쉬고
어이야디야 다른 팔고 명랑한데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어야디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좋습니다.
얼씨구 좋다.
어야디야 순풍이 다 빛을 달고 원풍이 다 떠들어온다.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얼씨구.
얼씨구 좋다. 어이야디야
어야디야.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숨은 바위면 해가 지냐
해가 치면 큰일 난다.
아따야 들어 영영 왔다. 얼씨구 좋다.
어이야 어이야니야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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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뱃놀이가 찬다.
어이야 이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연 오늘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아, 네. 오늘 이렇게 공연 끝까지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창작 두락이었습니다.
음악 집단 두럭. <laughs> 네, 다음 주에도 또 하니까 궁금하시면 또 보러 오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